제목이 뭔가요?
펭귄 365요.
펭귄 365 장뤼크 프로망탈 글이군요. 자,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새해 첫날 아침 7시 집배원 아저씨가 초인종을 눌렀어요.
상자를 열어보니 펭귄 한 마리.
누가 이렇게 이상한 선물을 보낸 걸까요?
아무리 상자를 살펴봐도 이름은 없었어요.
이거 봐.
누나가 쪽지를 찾아냈어요.
저는 펭귄 1호입니다. 끼니 때가 되면 먹이를 주세요.
거참 이상하네.
다음날 아침, 띵동, 두 번째 펭귄이에요.
상자에는 이름도 주소도 아무것도 없었어요.
그저 지난번하고 조금 다른 쪽지가 들어있었을 뿐이었지요.
세 번째 펭귄이에요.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보낸 사람 이름이 없어요.
이 다음엔 참 춥지 않게 잘 보살펴 주세요. 아빠가 쪽지를 읽으며 머리를 긁적였어요. 정말 별일이 다 있네.
주말에도 계속 왔지요.
일요일에는 펭귄 7호가 도착했답니다.
월요일, 우리는 점심을 먹으며 펭귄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어요.
팽돌이, 팽식이, 팽순이.
엄마가 말했어요. 그래봤자 소용없어. 펭귄을 데리고 살 수는
띵동!
없다고.
1월 마지막 날, 이제 펭귄은 31마리가 되었죠.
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딱 그만큼이요.
2월은 28일까지만 있어요. 아침마다 펭귄이 한 마리씩 왔으니까 다 더하면 31 더하기 28은 물음표 물음표?
하루 뒤에는 꼭 60마리가 되어 있지요.
슬슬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많은 펭귄을 다 어떻게 하죠?
사람들한테 나눠줍시다. 엄마가 말했어요.
아빠가 더 좋은 생각을 해냈어요. 그래! 펭귄을 정리하는 거야.
4 곱하기 15는 60. 계산하기 딱 좋게 딱 떨어지는군. 그런데 바로 그때
띵동!
더하기 1. 4월 10일 이제 펭귄은 딱 100마리가 되었어요.
참 이상하네. 이렇게 엉뚱한 일을 꾸밀 만한 사람이 하나 있기는 한데. 엄마가 말했어요.
마침내 세 자리 숫자를 넘어서면서
골칫거리가 점점 늘어났어요. 이를테면 펭귄 먹이주기
펭귄 한 마리가 하루에 생선 2.5kg을 먹는다고 생각하면 2.5kg 곱하기 펭귄 100마리 점점점 250kg.
1kg에 3,000원이라 치면 75만원. 하루에 땡 2.5
킬로그램
kg을 곱하기 펭귄 101 한 마리로 다시 계산해봐.
까지.
펭귄 보살피기. 가만히 두어도 펭귄은 알아서 착석 잘 해나갔어요.
늦었단 말이에요. 내 차례예요.
아, 난 펭귄 정말 싫어, 싫다고!
이젠 지겨워요. 하얗고 퉁퉁한 배도 싫고 주황색 말도 정말 싫어요.
펭귄이라면 다 지긋지긋하다고요. 우리가 펭귄한테 잡힌 인질도 아니고 이게 뭐야. 두세 마리라면 모를까 100마리도 넘게 북적대니 꼭 펭귄 우리 같다고.
맞다, 대책을 세워야겠어.
펭귄 쓰기. 호랑이에 물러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댔어. 톱이랑 망치를 가져오렴.
펭귄은 처음에 다 알이었잖아.
알은 보통 어떻게 정리하지?
12개씩 상자에 담지 않아요?
펭귄은 하루하루 불어났어요. 5월 24일에는 드디어 144마리.
다음 날부터 또다시 야단법석이 시작되었죠.
여름이 되자 골치 아픈 일이 또 생겼어요. 더위! 더위를 처음 만난 펭귄들이 치솟는 기온에 짜증을 내기 시작한 거예요.
소음. 짜증이 난 펭귄 180마리가 쉬지 않고 소리를 질러댔어요.
쉬는 시간에 학교 운동장 같았지요.
다른 건 그렇다 치더라도 냄새는 정말 참을 수가 없어요. 제발 어떻게 좀 해주세요.
아빠는 집 안을 사정이며 고민했어요. 숫자는 정말 골치 아파.
드디어 엄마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어요.
누나는 화가 났어요. 아! 펭귄 요리를 만들어 버리겠어.
8월 4일 어렴풋이 희망이 보였어요. 아빠가 새로운 정리법을 찾아냈거든요. 정육면체 6 곱하기 6 곱하기 6은 물음표 물음표.
<laughs> 이게 재밌네요.
이번 방법은 정말 잠깐 동안 통했어요.
파란 색깔 바닥에 있어요.
저는 펭귄 217호입니다. 저를 쓰레기통에 버리지 마세요.
이렇게 유치한 장난을 칠 사람은 딱 하나밖에 없어.
어떻게 보면 사람이나 펭귄이나 다를 것도 없어요. 펭귄처럼 살고, 펭귄처럼 생각하고.
펭귄처럼 꿈꾸고 우리는 마침내 펭귄이 되어버렸어요.
꽉꽉 거리다 보니 어느새 한 해가 다 갔어요. 12월 31일 펭귄 365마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어요. 우리는 잔디밭에서 송년 파티를 열었지요.
띵동. 364, 365. 아이고, 예쁜 내 새끼 다 있었구나. 아, 파란 발 펭귄이도 잘 있었니?
누구세요? 너희 삼촌이란다. 생태학자지.
너희도 알다시피 지구가 점점 더워지고 있단다. 그 바람에 남극의 빙하가 녹고 있지. 해가 갈수록 이 멋진 새들의 보금자리는 줄어드는 거야.
어디요? 펭귄을 살리면 북극으로 이사를 시키는 수밖에 없겠다 싶었지. 그런데 보호 동물을 다른 곳으로 내보내지 못하게 하는 국제 규정이 있지 뭐냐.
그래서 돈은 좀 들더라고. 은밀한 방법을 선택하게 된 거야. 1년 동안 아침마다 한 마리씩 너에게 보내는 거지. 하루는 수컷, 다음날은 암컷. 모두 365마리가 되는 거야. 어때? 딱 맞아 떨어지지?
하하하. 기다려봐. 못한 온실 효과야. 펭귄 박사가 나가신다.
다음날 삼촌은 마지막 농담을 하면서 펭귄을 모두 싣고 북극으로 떠났어요. 딱 한 마리만 남겨두고 말이죠.
우리 집은 다시 조용해졌어요.
다음.
다음 날 아침 9시에 집배원 아저씨가 초인종을 누르기 전까지는요.
띵동! 다시 시작하나요? 재밌네요.
고구마 마이가 왔어.
네, 이 책을 선택하신 이유는 뭔가요?
본 적이 없어서 펭귄 30, 아니 365인가 게 왠지 몰라가지고 그냥 골라봤어요.
네, 재미있는 책이군요. 프랑스에서 활동하는 그런 작가입니다. 수학도 공부할 수 있고 좋네요. 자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히 계세요.
안녕. 야야야야.